새롭게 꾸며진 신도시와 농촌의 풍경이 어우러진 세종은 사계절의 변화를 감상하기에 더없이 좋은 곳인데요. 이왕이면 철마다 옷을 갈아입는 식물들과 다양한 동물들을 함께 만날 수 있는 곳은 어떠신가요?
서프라이즈트립 세 번째 장소로 한 테마파크에 나왔습니다. 마치 티비에서 보던 그 거대한 회장님 댁 정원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재들이 즐비한 이곳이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테마파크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저희는 십만 평 규모의 테마파크로 저희 계절별로 꽃과 나무들을 관람할 수 있고요. 그리고 동시에 반달곰과 불곰, 백여 마리의 불곰들을 네, 관람할 수 있는 그런 테마파크입니다.
오, 그렇군요. 딱 와도 엄청 넓어요. 엄청 넓고요. 그러면 또 이렇게 테마 탈 테마로 중간중간에 좀 다른 공간들로 구성이 됐을 것 같거든요. 어떤 테마들이 있죠?
소나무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또 저희 특징으로 이제 곰들이 한 백여 마리 있는데 불곰과 반달곰이 섞여 있는 그런 네, 저희 테마파크입니다.
그렇군요. 예쁜 나무들과 꽃들과 돌들과 또 동물까지 종합으로 이렇게 다 모은 테마파크인데요. 함께 구경 가실까요? 선생님 가시죠.
세종의 테마파크는 팔백 년 된 느티나무를 시작으로 오십여 년간 정성껏 가꿔온 동식물들이 모여 사는 곳인데요. 그중 가장 먼저 발걸음을 멈춘 곳은 우리나라 지도 모양의 유럽식 정원 송파원.
송파원에 왔습니다. 근데요, 그 이름을 참 잘못 지으신 거 아닌가요? 세종시인데 세종원이라고 지어야 되는지 뭐 송파구와 자매결연을 뭐 맺은 거예요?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건 아닙니다.
어, 그럼 이 송파원의 특징이 있을까요?
아, 저희 송파원은 그 아름다운 이제 고목들로 사백 년 된 느티나무랑 칠백 년 된 향나무, 그리고 오백 년 된 주목들, 한 삼십여 그루의 나무들로, 고목들로 이제 조성된 그런 정원입니다.
근데 옆에를 딱 제가 봤을 때 이런 거는 동네 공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나무의 퀄리티가 아니거든요. 딱 봐도 아, 이거 나무가 진짜 명품 고목이다 싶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뭐 보면은 주요 나무들이 색깔이 갈색이랑 약간 흰색빛 도는 아이보리색이랑 같이 섞여 있어요. 어떻게 나무 색깔이 이렇게 오묘하게 섞여 있을 수가 있죠?
그거는 이제 저희 관리하시는 분들이 다 관리해가지고 하고 있는 거라서.
네. 네.
네네.
오, 예. 어, 이 명품 나무를 보는 안목들이 탁월하신 분이 아마 이 나무들을 수집하신 것 같습니다. 송파원에 명품 나무들도 많이 있지만 또 보면은 이런 돌들도 예사롭지 않거든요. 뭔가 이렇게 쌓아놓은 듯한 이런 돌인데 어떤 돌인가요?
어, 저희가 주상절리 형태의 그런 이제 돌들을 가지고 와서 모양을 만들어서 네, 쌓아 놓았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제주도에서 봤던 그 주상절리 모양과 흡, 흡사한 것 같아요. 전 여기 오니까요, 저희 아버지가 또 생각이 납니다. 아버지가 소나무, 멋있는 소나무, 돌 이런 거 좋아하시거든요. 어르신들 같이 오면 어, 나무 좋다. 어, 이거 어, 돌 괜찮다. 뭔가 이럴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또 다음 코스로 가볼까요? 저희는 온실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바로 온실 속의 화초. 선생님, 여기 온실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어떤 식물원이죠?
저희가 이 열대식물원이라고 하는데요. 이 열대식물원에는 한 백여 종 정도의 열대식물들이 있고 여러 가지 포토존이랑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쉼터 쉴 수 있게끔 저희가 조성을 해놨습니다.
어, 그렇군요. 오다 보니까 옆쪽에는 또 유럽풍의 또 장미들도 있고 지나서 오면 이렇게 따뜻한 공간. 그래서 쌀쌀해서 좀 돌아다니기 힘드신 분도 여기 오면 좀 따뜻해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선생님, 옆에 호박들도 이렇게 포토존을 꾸며 놓으신 거죠?
네네, 맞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저 포토존이니까 제 핸드폰 좀 사진 좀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네.
자, 이렇게 선생님 예쁘게 찍어주셔야 됩니다.
네.
어딜 배경으로 둬도 누가 등장해도 인생사진으로 남을 온실 산책길. 기온이 유지되는 덕분에 관엽식물 사이로 보이는 열매들도 싱그러운 기운을 전해주는데요.
이거 봐요. 선생님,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건 폰데로사 레몬이라고 하는데요.
오, 어느 나라 거예요, 이거는? 어디 써있나? 아, 안 써있네. 근데 어, 레몬 진짜 크다. 어, 선생님, 요거 잉어예요?
네네, 저희 비당이옵니다.
와, 무슨 연기가 쫙 나오고 무슨 산신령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미니 연못을 만들어 두셨네요.
네.
어, 정글숲 같아. 선생님, 동남아 여행 많이 가보셨어요?
아, 네네네.
아, 그러면은 거기에 이런 정글들이 멋있던가요? 여기가 멋있던가요?
저는 여기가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아, 왜죠?
저는 네, 여기 직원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대 모습은 장미, 지금도 예쁘지만 수천 송이 장미가 흐드러지는 계절에 만난다면 장미의 매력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겠죠?
저희는 식물원에서 동물원으로 넘어왔습니다. 정체를 공개하기 전에 뒤에 있는 동물이 무엇인지 일단 소리를 듣고 여러분들 한번 추측해 보세요. 자, 한번 소리 질러줘. 소리 내줘. 방금까지 잘 냈잖아. 소리 좀 내줘. 아, 여러분들 지금은 아까 너무 많은 too much talking을 해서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있는데 뒤에 있는 동물의 정체는 바로 곰입니다.
곰 중에서도 가장 큰 덩치를 자랑하는 불곰. 하지만 이곳의 불곰들은 넘치는 애교로 인기 만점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여기 동물원에 어떤 동물들이 있죠?
저희 동물은 우선 대표적으로 어, 불곰이랑 반달곰이 있고요. 그리고 뭐 기니피그, 토끼, 그리고 다람쥐, 고양이, 강아지 등 뭐 이렇게 한, 한 일곱여 종 정도 있습니다.
저는 곰이 있다고 해서 뭐 한두 마리 정도 있겠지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딱 보더라도 마리수가 꽤 돼요. 몇 마리 정도의 곰이 있나요?
저희가 불곰, 반달곰 포함해서 한 백여 마리 정도 있습니다.
진짜 많다.
네, 엄청 많죠.
오, 저는요, 그러니까 동물원에서 곰을 본 적이 있지만 이 정도의 가까운 근거리에서 이렇게 많은 곰을 보기는 처음이거든요. 우리 곰과의 조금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곰 먹이 주기 체험이 있어요. 근데 선생님, 이거 말 주는 먹이를 곰한테 주면 어떡해요? 조금 뭐, 뭐 이런 거 뭐, 뭐 고기 같은 거, 육식 그런 거 좀 먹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곰은 저희가 잡식 동물이라서 당근 뭐 이런 것들도 좋아합니다.
어, 그렇군요. 헉, 곰이 당근을, 곰이 당근을 먹는 건 제가 또 몰랐네요. 그러면 맛있는 먹이를 줘보겠습니다. 자, 먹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오, 손, 손 든 거 봤죠? 방금 잡았어요? 네. 먹고 싶은 사람 손 드세요. 손, 손 들잖아. 어, 신기해. 자, 헉, 어머, 진짜 잘 받아 먹어요. 어, 자세 좋아. 자세 딱 좋아. 어, 먹기 딱 좋은 자세. 그 조금, 어, 높이 던져볼게요. 오! 아니, 제가 어디로 던지든 막 고기, 고개가 진짜, 오, 최고의 그, 뭐지? 잡는 투수인데요? 네. 아, 빠, 아, 빨리 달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맛있게 드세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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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어, 더 달라고 선생님 며칠 굶긴 거 아니시죠?
네. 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원래 잘 먹습니다.
아, 어. 그럼 이제 또 반달곰은 어디 있을까요?
저쪽으로 가보시죠.
아, 반달곰 귀여울 것 같아.
백두대간을 중심으로 한때 한반도 전역에서 볼 수 있었다는 반달곰도 만나봐야겠죠. 가슴에 하얀 초승달 문양이 특징인 반달곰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는데요.
옆에 오신 관람객분들이 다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까 불곰보다는 체구가 작은 반달곰이죠.
네, 맞습니다.
옆에 있는 불곰들은 되게 뭔가 이렇게 용맹스럽고 힘이 넘치는 느낌이었는데 이 친구들은 뭔가 지금 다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원래 이런 귀여운 <laughs> 모습인가요?
보통 이런 모습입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 반달곰에게도 맛있는 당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아니, 받아 먹으려는 의욕이 없는데요, 쟤네들. 왜 그렇죠?
네. 지금 이제 식사를 하고 나서 뭐 사람처럼 좀 피곤한 거 아닐까.
네.
네.
아니, 하품 째지게 하는데 이 모습이 제 평소에 주말에 제 모습이랑 똑같대요.
아,
앞에 있는 곰은 좀 관심을 보이는 것 같아서 쟤를 줘볼게요.
네.
자, 잘 받아야 돼. 알았지? 어. 이 전체적으로 움직이기를 <laughs> 좀 싫어하고.
그러니까요. 텐션이 좀, 네.
네. 근데 정감이 갑니다. 우리네 현실 직장인의 모습이 투영된 것 같아서 또 그런 불곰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서프라이즈 트립 오늘은 세종에서 함께 했습니다. 우리의 동심을 되찾는 동심 소환 여행, 어떻게 동심을 다시 찾으신 것 같은가요? 저는 마지막에 이 곰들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어떻게 제 얼굴이 한 세 살 정도는 더 어려진 것 같지 않나요? 아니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서프라이즈 트립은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여행지 찾아서 돌아오도록 할게요.